여호수아 6장 22절에서 27절 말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탐한 두 사람에게 이르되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하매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의 진영 밖에 두고 무리가 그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불로 사르고 은금과 동철 기구는 여호와의 집 곳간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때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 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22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은 앞선 17절에서 21절의 말씀을 다시 그대로 반복한 겁니다. 이렇게 항상 같은 얘기를 반복하는 이유는 강조하기 위해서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앞선 17절에서 21절까지의 언급에서는 기생 라합과 그 가정을 살리고 여리고성의 모든 것을 다 죽이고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이었고, 오늘 우리가 읽은 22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한 대로 실천하여 이루어졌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제 우리가 주일날 읽었던 본문도 마찬가지지만 성경을 읽다 보면 늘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강조되고 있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앞에 있는 말씀은 명령이고 뒤에 있는 말씀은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을 이런 식으로 반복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 한 가지만 이해해도 성경이 왜 자꾸 이렇게 반복하고 있는지를 알게 됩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그런 반복 중간에다가 한 사건을 끼워 넣거나 한 말씀을 끼워 넣어요. 그건 이제 샌드위치 방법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거는 이제 더욱더 강조하기 위한 이 고대 근동인들의 독특한 강조법이라는 사실을, 그거를 하나님께서 사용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기생 라합과 그 집에 함께 있는 사람들, 그 아버지의 집과 그 가족, 친척들, 하여튼 <clears throat> 그 기생 라합의 집에 있었던, 그 집 안에 있었던 사람들은 모두 다 살리라는 그 말씀대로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을 살렸어요. 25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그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clears throat> 그 집 안에 들어간 그 라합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다라는 말씀이 지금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원의 약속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셨기 때문에 모두가 다 살림을 받게 되는 겁니다. 원칙적으로 여리고성 백성들은 모두 죽어야 돼요. 그 생명의 대상은 전부 다 죽이고 물건들은 전부 다 하나님께 바쳐야 돼요. 이거를 헤렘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기생 라합은 하나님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정탐꾼을 살려두었어요. 그 가족들은 라합으로 인해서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사도행전에 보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얘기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라. 주 예수 안에 거하는 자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자는 너와 너에게 속한 모든 것이 구원받을 것이다 라는 그 약속의 말씀이 지금 이 라합의 이야기에서 먼저 모형으로 제시되었고 우리 성도들에게 그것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살림은요, 여호와의 언약으로 완성된 사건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그 은혜로 하나님께서 라합을 살려주시겠다는 약속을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신 거고, 그 약속으로 살아난 자들이 된 거죠. 이 라합과 그의 집안의 살림의 사건은 신약 성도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고 있는가에 대한 것을 미리 보여주는 예표예요. 구약의 사건은 항상 신약의 사건의 예표이며 상징으로 등장한다는 사실도 늘 우리가 머릿속으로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노아 시대에 온 인류는 죄로 말미암아 심판받아 물로 심판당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던 노아와 그의 식구들은 살림을 받았어요. 소돔과 고모라 성이 전부 심판을 받아 유황불로 죽게 돼 있는데 롯과 그 롯과 함께한 사람들은 다 살림을 받게 돼 있었어요. 그 사위들도 롯과 함께 있었다면 아마 살림을 받았었을 거예요. 근데 그 롯 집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어요.
유월절 사건에 보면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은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 집 안에, 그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 안에 들어간 자는 누구든지 살 수 있는데 그 집 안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애굽 사람들은, 애굽의 장자들은 살 수가 없었던 거죠. 라합의 집도 마찬가지예요. 붉은 줄을 매달고 그 집 안에 들어간 자들은 다 살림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게 구원의 원리예요. 지금 구약에서 구원의 원리를 미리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는 말씀을 지금 명확하게 모형으로 제시하고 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라는 십자가의 붉은 줄 아래에 있는 성도들과 그 성도들의 가족은 살림을 받는다는 그 구원의 진리를 우리는 믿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집 안에 거할 때 가능한 거예요. 요한복음 15장 포도나무장에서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된다고 얘기하죠. 구약에서 그 집 안에 거하는 자는, 그 사람 안에 거하는 자는 사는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라는 분에 거하는 자, 그 안에 거하는 자, 그리스도 안에, 엔 크리스토라고 해가지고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는 살림을 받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라합과 그 가족, 라합에게 속한 이걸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 안에 거해야 구원을 받으며 안전과 복이 보장되는 삶을 살며 산소망을 얻고 살림을 받게 된다. 그 집 안에 거하는 자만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이게 이제 성경의 원리가 되는 겁니다. 16절에서 보면 여호수아는 아주 특별한 경고를 하나 합니다. 여리고성을 다시 건축하지 말라고 얘기해요. 여리고성을 다시 짓는 자는 저주로 벌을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누구든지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데 그 기초를 쌓을 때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 그 막내 아들을 잃을 것이다 라고 분명히 저주의 명령을 내립니다. 왜냐하면 여리고성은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헤렘의 대상이기 때문에 그것은 완전히 멸망된 성이어야 되고 다시 지어져서는 안 되는 성이 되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요, 열왕기상 16장 34절에 가면 북왕국 이스라엘의 아합 왕 당시, 북왕국 이스라엘에서 가장 악한 왕 중에 한 사람이 아합 왕이었잖아요. 이세벨, 그 부인 이세벨이 있었던 그 아합 왕 당시에 히엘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여호수아가 한 경고를 무시하고 여리고성을 다시 건축하려고 그래요.
그러다가 이 히엘의 맏아들과 막내 아들을 잃게 돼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경고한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열왕기상 16장 34절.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여호수아에게 했던 말씀과 같이 그대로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한 이유는 그 앞에 이스라엘 왕 아합과 그 후손들이 엄청난 악을 저질렀다. 엄청난 악을 저질렀기 때문에 여호수아 시대에 여호수아의 명령을 잊어버리고 그 명령을 무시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이루어졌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예로 제시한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언약은 단 하나도 그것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반드시 온전히 성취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히엘이라는 사람은 말씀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결과를 얻었어요. 그러니까 아합 시대가 얼마나 악한 시대였으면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믿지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히엘이라는 사람과 정탐꾼 라합과 반대되는 사람이에요. 라합은요, 이방인이었어요. 그리고 여리고성 사람이었기 때문에 반드시 죽어야 될 사람이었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살리시겠다고 언약해 주시고 그 언약을 받아들여서 라합과 그의 가족이 그 집 안에 들어가서 살아나고, 그리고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마태복음 1장 5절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에 라합이 들어가요. 이방인이었는데 예수님의 족보 안에 들어가는, 다윗의 족보 안에 들어가는 엄청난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약속의 말씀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복이 임하는 거예요. 반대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히엘이라는 사람은, 히엘과 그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무시하다가 심판과 멸망과 저주의 대상이 되어버리고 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가 어떤 출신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이 신실하심을 믿고 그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더 중요한 거죠. 나중에 보겠지만 기브온 족속은 심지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일곱 족속 중에 하나였는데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었어요. 하나님은 그 언약을 하나님의 언약으로 받아들여서 그 기브온 족속들을 끝까지 살려내셔요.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 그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언약대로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오늘 이 아침도요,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고 기도하며 응답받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